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V60 차량이 되겠고요. 스탠다드 2WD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 4,300만원 되겠습니다. 기본 정보 보겠습니다. 22년 4월 제조등록 22년형, 연료는 전기, 색상은 검정, 주행거리는 69,000km 주행을 했습니다. 네, 검정이 아니라 회색 바디네요. 이거는 wrapping을 한 느낌이 좀 보입니다. 네, 이런 차량이라는 거. 실제적으로는 검정인데 무광 쥐색을 wrapping을 한 차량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네, wrapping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 프렁크 모습이고요. 앞좌석 전체 모습, 계기판 69,000km 주행했습니다. 네, 조구 셔틀식 미션이고요. 통풍 시트와 선따 적용되어 있고요. 네, 화이트 계통의 가죽 시트가 아주 예뻐 보입니다. 도어 트림도 같은 인테리어를 하고 있죠. 뒷좌석 마찬가지입니다. 네, 핸들 모습이고요. 네, 센터 fascia 모습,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네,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네, 차량 설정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하이패스 룸등 모습이고요. 네, 전동 트렁크 모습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고요. 어디 하나 교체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자동차 세부 상태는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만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완벽한 양호죠. 전기 모터가 있기 때문에 엔진과 미션 항목은 굳이 볼 필요가 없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차체는 저 B필러를 보면 검정색이죠. 그래서 이렇게 wrapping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젊은 층이나 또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화이트 톤의 실내 인테리어가 눈에 들어오는 차량이지 않냐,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 수가 다소 좀 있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실 SOH, 그러니까 배터리의 효율을 보면 사실 거의 90몇 프로 이상 짱짱하게 모두를 남아있기 때문에, 그거는 현대자동차에 들어가서 진단기를 물려보면 SOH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고 구매하시면 뭐 크게 문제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 이런 전기차이기 때문에 적극 추천해드리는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드려봅니다. 평소에 GV60 생각하셨다면 한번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